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clears throat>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clears throat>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10절에서 바울은 <clears throat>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다시 싹이 나서 기쁘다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다시 싹이 나다로 번역된 헬라어 에테, 포테, 아네살레테의 번역이 좀 아쉽습니다. 포테는 마침내라는 뜻인데 이 단어를 누락시켰기 때문입니다. 모든 단어의 의미를 살려 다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이제 마침내 활짝 꽃 피었으니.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제 마침내 활짝 꽃을 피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1500km 떨어진 로마의 한 셋방에 갇힌 바울에 대해 늘 생각은 하고 있었으나 마음을 전할 또 도움을 줄 기회가 없었습니다. 생각은 하는데 마음은 있는데 기도는 하는데 표현할 기회가 없어서 못하고 있던 성도들이 이제 바울, 디모데, 누가의 이 선교 사역을 위한 후원금을 모금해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전달하면서 이 선교에 대한 마음이 활짝 꽃을 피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만난 후로 모든 부유함과 모든 가난함을 동일하게 여기게 되었기 때문에 사실 바울은 궁핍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며 만족하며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12절 말씀대로 비천함과 풍부함을 배부름과 배고픔에 비천함, 풍부함, 배부름, 배고픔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바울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 있으며 예수와 함께 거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빌립보 교인들의 후원금의 액수에 대해서는 전혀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바울은 후원금의 액수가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이 바울의 괴로움에 참여하는 것, 복음의 진보를 위해 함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인들을 통해 전한 그 후원금이 왜 중요한가, 그 이유에 대해 17절 이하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후원금을 전달하는 이 행위가 결국 빌립보 교인들에게 풍성한 열매가 되기 때문입니다. 17절에서 바울은 헬라어 로곤 휘몬, 여러분의 계좌라는 헬라어를 사용해서 그것은 여러분의 계좌 속을 채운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풍성한 열매라는 것은 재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재물을 사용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하늘 은행을 채우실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선교를 후원하는 그들의 이 행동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선교 후원금, 헌금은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향기로운 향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향기로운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아버지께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복음을 전하는 일과 선교 사역을 위해 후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활짝 꽃피워 열매 맺도록 후원금을 전달하는 일까지 마치시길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모든 재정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계좌를 다시 채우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헌금과 헌금을 전달하는 행동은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며 생각하며 후원하며 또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온전하게 드리는 참으로 거룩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